삼성SDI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삼성SDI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자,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좀 이례적으로 큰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이렇게 약세를 보여주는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삼성에스디아이는 이제 이차전지 셀 업체이죠. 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 셀 업체가 이제 세 개잖아요. 근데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에스케이온이랑, 어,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SDI 이렇게 세 개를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엔 사실 지금 주가 추이가 괜찮거든요. 뭐 별로 안 빠졌잖아요, 최근에는. 어, 이렇게 오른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박스권 내 흐름인데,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어, 그 기간 동안 이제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다소 이해가 안 되는 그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예, 많으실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일단 여러 가지 이, 이렇게 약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좀 많이 부진하잖아요. 예, 부진하다 보니까, 어, 웬만하면은 일 등주, 어, 선도주에 좀 더 매수를 하려고 하고 집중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많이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이차전지 쪽은 아무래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어, 선도 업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쪽에, 예, 쏠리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최근에 엘지에너지솔루션 보면은 여전히 계속해서 장기 계약 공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은 조금 어려울지 몰라도 정상화가 된다라면은 정말 빠르게 개선될 가능성이 높죠. 자, 이러한 장기 계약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고, 자, 그 중에 이제 기업, 그 중에 이제 하나가 테슬라거든요. 근데 테슬라 주가가 어, 요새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러한 영향도, 어, 받고 있는 것입니다. 차세대 배터리라고 할 수 있는 사육팔공 배터리도 이제, 에, 십이월 정도에는 나올 예정이에요. 어, 그리고 얼마 전에도 뉴스 나왔지만 스페이스X 로켓에 들어가는, 어, 정, 그 배터리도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에서 이제 만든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어, 사실 이거는 이제 모멘텀적인 측면에서, 어, 좋은 겁니다. 왜냐면은, 어, 그 로켓 하나의 그 배터리가 들어가는 게 이제 전기차 열 대분이거든요. 근데 뭐 로켓을 얼마나 많이 발사를 하, 하겠습니까? 예, 그러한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면은 현재까지는 그렇게 크게, 예, 뭐 실적에 기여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 이슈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런 내용이 없잖아요. 원통형 배터리도 이제 안 만들어요. 뭐 만든다고는 하지만은, 음, 지금 막 그런 이런 흐름을 보게 되자면은 요새 삼성전자랑 약간 비슷해요. 예. 그러니까 원통형 배터리 뭐 한다 한다 그랬는데 뭐 아직 뭐 나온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어, 에이치비엠 반도체 나온다 나온다 퀄테스트 한다 하는데 안 되잖아요. 그러더니 주가가 저렇게 망가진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비슷한 길을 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전자 흐름을 쫓아가는 것도 어느 정도 있다. 왜냐면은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는 뭐 전기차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삼성 가전에 들어가는 배터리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산업에도 많이 들어가요. 예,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 주가가 저렇게, 예, 이렇게, 예, 꼬라박기 시작하면은 어, 비슷한 길을 갈 가능성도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좋지 못한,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나마 삼성 에스디아이가 기대를 해볼 만한 것들은, 음, 뭐 기술력도 뭐 기술력이나 뭐 생산 능력이나 이런 거 다른 회사에 다 밀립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전고체 배터리 분야는 사실 제일 빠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전고체 배터리가 크게 확대되는 그런 시기가 온다라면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 더 큰 수혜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제외하고는 지금 뭐 너무나 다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 주가가 빠지고 있다. 더군다나 또 트럼프가 당선이 되니까 이차전지 안 좋다. 뭐 그런 얘기까지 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안 좋은 게 너무나 겹치고 있고 우리나라 증시도 안 좋고 뭐 수출도 뭐 잘 안 되고 있고 뭐 트럼프 피해 국가 중에 이제 제일 크, 크게 피해를 볼 국가라고 하고 뭐 온갖 안 좋은 것들은 지금 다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비관적이긴 한데 지금 최근 하락을 보게 되면 거의 한 한 달 반 사이에 마이너스 한 삼십오 퍼센트가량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대형주 중에 이렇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이 단기간에 빠진 케이스가 많지가 않거든요. 혹여나 그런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이 바로 이제 낙폭 과대 영역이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비관적인 얘기들을 많이 드렸지만 그거는 이미 주가에 예, 반영이 된 것이고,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안 좋은 얘기 했다고 해서 지금 이 구간에서 팔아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예, 뭐 다른 종목들도 지금 다 빠지고 있거든요. 어, 그렇다면은 앞으로 대응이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서 낙폭 과대 구간에 진입을 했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더 빠지더라도 어, 여기는 그냥 물릴 각오로, 만약에 신규 매수자 입장에서도 그냥 물릴 각오로 사서, 어, 기다려서 수익을 내는 그런 지점까지 왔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은 뭐 사거나, 어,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주가가 뭐 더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지금의 주가가 뭐 육 년 전, 칠 년 전 주가 수준이랑 똑같거든요. 예, 근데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천이십 년 초반, 예, 자, 이런 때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실적이 뭐 영업이익은 요새 이제 줄어들기는 추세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좀 비슷할 수는 있겠지만 매출액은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예, 이 말은 예, 뭔가 업황이 조금 개선이 된다면은 영업이익이 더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한 점을 고려를 했을 때, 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너무 많이 빠졌다. 그리고 이제 강력히 지지를 받을 구간까지 왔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비록, 어, 하락이 크게 나왔지만, 자, 지금은 이제 반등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기고, 혹여나, 아, 팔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다 하더라도 반등이 나왔을 때, 예, 이렇게 파는 전략이, 예, 좋아 보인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낙폭이 이렇게 크게 나오면은 반등할 때도, 어, 생각보다 급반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만약에 시장이 반등이 나온다라면은 아마 엘지 에너지 솔루션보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더 많이 오를 가능성이, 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다려야 되고, 어, 반등이 나온 다음에 최소한 육십 일이나 백이십 일선까지 오는 거를 기다렸다, 아, 파는, 자, 그런, 어, 전략을, 어, 취하는 것을, 어, 권하는 바입니다. 자, 물론, 어, 정말 긴 관점에 보신 분들, 막 이천삼십 년 이후까지 보실 분들은, 자, 그런 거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셔도 좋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